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영상은 기아 타스만 싱글캡 차량 준비했는데요. 제가 전에 주행 중인 모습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정차 중인 차량을 포착을 해서 실내 모습과 적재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전면부, 후면부 디자인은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측면 모습과 실내 모습 그리고 적재함 위주로 영상 제작했으니까 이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, 진짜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?
걱정하지 마.
왜?
브이가드가 있으니까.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.
디스플레이는?
그것도 브이가드지.
브이가드?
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.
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?
궁금하면 검색해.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.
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.
자, 아무튼 차량의 측면을 보시면 제가 주행 모습에서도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적재함이 굉장히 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혼자 레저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차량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짐을 좀 많이 실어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에도 정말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. 적재 공간은 제가 쇼츠로 짧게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. 지금 나와 있는 타스만보다는 굉장히 긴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. 사람이 매트리스 깔고 누워도 될 정도로 굉장히 긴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, 제가 주행 모습에서 아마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, 혼자 사시는 분들 중에 짐이 많지 않으면 혼자서 이사도 가능할 것 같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직 테스트 차량이라서 이 적재함 바닥 부분이 도장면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추후에 조금 더 양산 차량을 만나게 되면 일반 타스만과 동일하게 마감이 되어 있을 것 같고요. 실내 모습 같은 경우는 디자인적인 차이를 보이는 부분은 없고요. 기존 타스만에서 뒷자리만 없앤 느낌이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옵션이 좀 많이 빠진 모델인 것 같은데요. 지금 보시면 기어봉이 달려있죠. 아무튼 디자인적으로는 차이를 보이는 부분은 없고요. 그리고 시트 쪽을 보시게 되면 뒤쪽에 공간이 있긴 있는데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시트가 뒤쪽으로 많이 넘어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운전을 좀 오래 하면은 약간 피로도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오늘은 타스만 싱글캡 차량을 정차 중인 모습으로 보여드려 봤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싱글캡이 좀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